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한국 야구 국가대표팀의 이공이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최종 엔트리가 확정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류중일 아시안게임 대표팀 감독과 조계현 전력강화원장은 야구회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을 통해 최종 명단 이십사 명의 이름을 호명하였습니다. 류 감독은 와일드카드를 제외한 스물세 명의 선수들은 모두 만 이십오 세 미만으로 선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대회가 다가올 이공이육 더블유비씨의 초석을 다지는 첫걸음이라 생각한다며 선발된 이들의 성장 가능성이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팔 방콕 아시안게임 이후 처음으로 성인 국가대표팀에 발탁된 마산 용마고의 장현석 선수에 대해서는 빠른 공이 매서운 신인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류 감독은 더블유비씨에서 석연찮은 탈락에 심기일전하여 아시안게임을 잘 준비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이공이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대표팀의 최종 엔트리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